조선 여자 본캐 스킬로 팔문금쇄 스킬로 마술사 잡기. 자, 사두지팡이를 먹을 수 있는 사냥터이기 때문에 예, 마술사 같은 경우에는 노가다 빙벽을 이용한 사냥이 유행이죠. 자, 조녀 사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술사 같은 경우에는 눈 감고도 잡을 수 있어요. 조녀 같은 경우에는. 자, 간단하게 이렇게 빙벽 대충대충 쳐주면서 예, 청룡부 때문에 스킬을 맞고 죽을 수 있으니까 약간 뒤로 빼주고요. 예, 스킬 또 써주고 빙벽 한 번씩 써주고요. 여기에서 이제 본캐가 만약에 한빙검이나 뇌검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잡으실 수 있는 거예요. 빙벽 치고 멀리서 시정거리를 이용해서 한빙검 사냥하는 분들도 많아요.
갈 길도 바쁜데.
예, 아주 간단하게 잡고 있죠. 예, 청랑에서 이미 단련된 빙벽 실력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빙벽 치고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. 예, 경험치도 많이 주고요. 한 부대 잡았는데 경험치가 만 오천? 아니, 만 오천이라, 예. 백오십육만 먹었어요. 한 번 더 잡아볼게요. 자, 일직선 맵이 나왔고요. 예, 빙벽은 이렇게 막아주면 되고요. 빙벽 쳐주고 또 청룡부 때문에 죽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스킬 쓰고 빙벽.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빙벽을 못 써서 좀 힘들어 보이는데, 예, 다른 분들은 손가락 빠른 분들, 예, 더 쉽게 잡으실 수 있겠죠. 예, 깔끔하게 한 번 더. 예, 조녀 온라인은 데미지가 상당히 강하죠. 예, 이렇게 마술사 사냥을 할 수 있는 걸 알려드리는 기회를, 예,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녀로 넘어왔어요.
이제 시작이야.